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Han Hee Lee 선생님입니다. 네, 그 12강에서 13강으로 넘어가는 데 있어서 삼각함수의 정의를 하지 않고 그냥 바로 다음 6단원으로 넘어가는 그런 불상사가 발생을 했는데, 네, 여러분들이 너무 이해를 잘하셔서 제가 그거를 다 알고 있으신 줄 알고 이렇게 정말 이렇게 빠르게 넘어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 삼각함수의 정의라는 거는 그 거의 값을 찾는 거 정도로만 이렇게 간단하게 아시고 넘어가셔도 괜찮습니다. 그 뒤에서 할 때 삼각함수의 그래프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는 그렇게 크게 어려운 게 없었을 거예요. 어쨌든 13강보다 12.5를 먼저 보고 가시는 게 좋다 이겁니다. <laughs> 오늘은 여기 있는 삼각함수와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각함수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가 어제 했던 그 삼각함수의 그래프에서 표현한 거에서 잘 보시면 sin x는 y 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잖아요. 그래서 동그라미를 그렸는데 각도가 x이면은 높이를 y라고 표현을 했다 라는 게 그게 사인이었고요. 코사인 x 같은 경우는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렸을 때 각도가 x일 때 요 밑에 있는 밑변의 길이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x와 y 간의 삼각함수라는 거를 사인 함수, 코사인 함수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들어가기 전에 원래 정규 교육과정에서 <laughs> 원래 엊그제 했어야 되는 건데 제가 이걸 사이에다 끼워 넣지 못하고 다시 쓰게 됐는데, 여기서 원래 어떤 식으로 맨 처음에 들어가냐면 마찬가지 방식으로 똑같이 이번에는 가로축은 x, 세로축은 y 라고 하는 이와 같은 좌표 평면을 그립니다. 그런 다음에 시초선을 여기 있는 요 x축의 양의 방향으로 가는 이 반직선을 시초선으로 했을 때 동경을 만약에 이런 식으로 그렸다 라고 하면은 요 반지름이 r인 원 위에서 어떠한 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반지름이 r인 원, 중심각이 세타일 때 반지름이 r인 원에서 높이에 해당하는 거를 y라고 놓고 여기 있는 가로 길이를 x라고 이렇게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코사인 세타라고 하는 거를 이제 앞으로 이렇게 정의를 하는 겁니다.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 r분의 여기 있는 x, 그 다음에 사인 세타 이거는 반지름 r분의 y 라고 이렇게 정의를 합니다. 탄젠트 세타는 이거는 x분의 y, 네, 요렇게 됩니다. 네, 이 표시가 어떤 거를 이야기를 하는 거냐면 삼각형이 이와 같은 식으로 표시했을 때 여러분들이 사인, 코사인, 탄젠트, 네, 이런 식으로 요 그 영어의 필기체를 빌어서 표현을 했던 거, 네, 그거를 기억하시고 있을 거예요. 그래서 사인을 생각했을 때는 사인은 빗변분의 높이고 코사인은 빗변분의 밑변입니다. 근데 우리가 삼각형을 중학교 때 했을 때는 이렇게 세타가 그 1사분면의 각일 때 요럴 때만 했는데, 우리는 이제 앞으로 여기 그림에 주어졌던 것처럼 세타가 2사분면의 각이든지 혹은 3사분면의 각, 4사분면의 각 이런 식으로 결정지어져도 삼각함수를 모두 다 이야기를 할 수 있다입니다. 그래서 어떤 각도에 대해서도 코사인, 사인, 탄젠트를 정의를 해주기 위해서 이와 같은 식으로 표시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탄젠트는 이렇게 썼으니까 앞에 위에 있는 거의 표시를 빌어오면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라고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습니다. 네, 그거는 이건 뒤에서 이제 요거를 활용을 해서 어떤 문제를 풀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 삼각함수라는 거를 정의하기 위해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라는 거는 중심각에 대해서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x, 그 가로 길이, 그 다음에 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y, 높이 길이, 그 다음에 탄젠트 세타는 x분의 y다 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이 각도에 대한 삼각함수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는 여기에서 삼각함수를 맨 처음에 정의할 때 세타에서 y로 가는, 세타에서 y로 가는 이러한 함수가 됩니다. 사실 요 세타가 속한 집합을 표시를 하고 조금 엄밀하게 표시를 해야 되지만 이렇게요. 코사인이라는 함수는 세타가 속한 a라는 집합에서 y가 속한 b라는 집합으로 가는 다음과 같은 규칙을 지닌 함수다 라고 이렇게 정의를 해야 되지만, 여러분들이 요거를 문자를 쓸 때 함수하면은 고등학교에서는 가급적이면 x에서 y로 가는 이러한 꼴들만 이야기를 해요. 거의 역함수도 x랑 y를 바꾸면 역함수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그래서 세타가 들어가는 요 함수에 대한 그 이해가 사실 조금 되게 어려워요. 근데 이 x축, 가로가 x축일 때 세로가 y축일 때 이때를 기준으로 삼각함수를 도입을 하는데, 네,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익숙해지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저랑 같이 이렇게 한두 개 해보시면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원래 사실 다 어렵지 않다고 얘기하는데 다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laughs> 그 다음에 사인 세타, 삼각함수의 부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사인 세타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으면 여기 있는 동그라미에서 반지름이 r일 때 반지름 같은 경우는 길이니까 항상 양수입니다. 양수인데 여기서 여기 1사분면에 각일 때 요때의 사인 세타는 높이를 이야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요 높이 높이는 양수값이 됩니다. y값이 양수니까. 마찬가지로 여기 이번에는 이렇게 그려졌을 때의 높이도 마찬가지로 양수가 됩니다. 그래서 사인 세타의 값은 1사분면에서 플러스, 2사분면에서 플러스가 됩니다. 그럼 이제 눈치 빠르신 분들은 좀 눈치를 채셨을 텐데 벌써 여기 있는 요 아래로 세타가 3, 4분면과 4, 4분면의 각일 때, 3, 4분면과 4, 4분면의 각일 때, 이럴 때는 y가 여기서 중심 원점에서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y의 부호가 음수가 됩니다. 이런 식으로 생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r분의 y잖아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사인의 부호는 여기 있는 이 높이에 대해서만 생각을 해주면 되는데, 위에는 y가 플러스이니까 사인 세타도 플러스, 아래는 y가 마이너스니까 사인 세타도 마이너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코사인도 코사인 세타는 반지름분의 x라고 표현을 했잖아요. 그러면 반지름의 부호는 플러스일 거고, 여기서 1사분면의 각일 때 x는 양수이니까 오케이, 코사인 x는 플러스가 되고요. 근데 2사분면으로 넘어가게 되면 여기서 x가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가로의 길이에 부호가 붙어서 음수, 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삼각함수에 플러스 마이너스가 부호가 붙는 이유는 중학교 때까지는 1사분면에서만 얘기를 했기 때문에 x와 y가 길이로만 해석이 돼서 플러스로 둘 다 해석이 돼요. 근데 우리가 고등학교로 넘어오게 되면 이게 x랑 y가 길이뿐만 아니라 부호까지 붙어있는, 네, 이러한 값으로 생각을 하시게 됩니다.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여기 3, 4분면은 x가 음수에 있으니까 코사인 세타도 음수, 4, 4분면도 마찬가지로 x가 양수에 있으니까 이렇게 양수 이런 식으로 표시가 됩니다. 뭐 간단해요. 코사인 x는 x값과 부호가 같기 때문에 오른쪽이면 플러스, 왼쪽이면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냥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게 편해요. 그 다음에 탄젠트. 탄젠트 같은 경우는 탄젠트 세타를 표현을 해보면 얘는 x분의 y를 표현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x분의 y가 1사분면에서는 플러스, x분의 y가 x는 마이너스인데 y는 플러스이니까 x와 y의 부호가 달라서 두 개를 곱해준 부호인 마이너스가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번에 x분의 y, 이거는 둘 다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탄젠트 세타의 부호는 플러스, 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 방식으로 여기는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그래서 탄젠트는 x랑 y가 두 개가 곱해져 있기 때문에 x랑 y랑 두 개의 부호가 같을 때 플러스가 되고요. 그 다음에 x랑 y의 부호가 다를 때 마이너스가 됩니다. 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요거를 언제 하나하나 해서 이거를 갖다가 항상 기억을 할 수가 없잖아요. 요 탄젠트까지 포함을 해서 그림을 3개를 외워야 되는데, 네, 그래서 요거를 간단하게 어떻게 하냐면 1사분면에서부터 all 싸, 안, 코. 네, 이런 식으로 씁니다. 얼, 싸, 안, 코. 해서 그 뭐 얼싸안는다라는 표현을 사실 <laughs> 지금 이게 여러분들이 잘 혹시 모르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그 끌어안는 뭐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이걸 만약에 얼싸안고가 이렇게 여러분들 입에 착착 붙지 않으면 그냥 뭐 올, 산, 타, 크로스 뭐 이런 식으로 하기도 하고 뭐 그럽니다. 그 고등학교 때 이거 배우면서 아, 왜 저렇게 하고 앉아있지? 했는데 나중에 저도 외울 때 이렇게 얼싸안고 얼싸안고 하면서 외우더라고요. 그래서 1사분면부터 시작을 해서 1사분면에서는 모든 삼각함수의 부호가 플러스, 2사분면은 얼싸, 사인만 남으니까 사인만 플러스, 그 다음에 탄젠트와 코사인은 마이너스. 여기 그 다음에 3사분면은 탄젠트만 남으니까 탄젠트만 플러스, 나머지는 마이너스. 4사분면은 코사인만 플러스, 나머지는 마이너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요거를 이용을 해서 뭐 정리하자면 이렇게 되고요. 네, 이거를 이용을 해서 직접적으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타가 6분의 11파이라고 하면은 6분의 12파이가 이게 2파이가 되니까 한 바퀴 도는 거죠. 그래서 6분의 11파이는 여기 있는 2파이에서 3분의 파이, 아, 6분의 파이. 6분의 파이가 모자른, 네, 이러한 삼각형이 됩니다. 네, 그러면 여기에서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부호를 결정 지으시오인데 여기서 일단은 우리가 원래 알고 있던 삼각형으로 먼저 생각을 해주셔도 괜찮습니다. 여기가 6분의 파이인 삼각형, 이거는 2대 1 대 루트 3. 네, 이런 식으로 길이 B가 완성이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거를 요대로 그대로 갖다 붙이시기만 하면 됩니다. 대신 여기서는 아래로 내려가게 되는 여기 그 높이 y 값에 해당하는 것만 마이너스 1 이렇게 쓸 수 있네요. 그래서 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높이니까 반지름분의 높이 y, 그러면 2분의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고, 코사인 세타는 뭐야, 2분의 루트 3 반지름분의 x이니까 2분의 루트 3 이렇게 되고요. 탄젠트 세타는 요거는 x분의 y, 네, 요렇게 되니까 요거는 얼마냐, 루트 3분의 1. 네, 이렇게 표시할 수 있습니다. 아, 마이너스 1. 근데 가급적이면 고등학교 단원에서는, 나중에 대학교 때는 답 그냥 이렇게 쓰시면 돼요. 유리화 안 해도 되는데 고등학교 때는 유리화까지 해서 답을 써주는 게 매너입니다. 요렇게 계산할 때는 그냥 하나로 냅두시고 마지막 최종적인 답을 쓸 때만 유리화를 시켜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근데 이거 정의 이거 뭐 배웠는데, 배우긴 배웠는데, 이거 엄밀하게 하는 건 잘 알겠는데 요게 되게 항상 이거를 x는 플러스 y는 마이너스 이거를 갖다 집어넣어 가지고 하기가 되게 피곤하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쓸 수 있는 거는 올, 사, 안, 코. 네, 요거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어떤 식으로 하시면 되냐면 여기 주어져 있는 이 삼각형 있죠. 요 삼각형을 각도가 여기 작은 거를 여기 있는 중심 그 꼬다리 각도를 알아내요. 꼬다리 각도는 여기 있는 그 삼각형을 그릴 때 X축하고 이루고 있는 그 이 안쪽 각, 네, 요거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삼각형을 따로 떼어서 우리가 중학교 때 했던 방식으로 삼각형을 그려놓은 다음에 여기서 1대 2대 루트 3, 네, 요런 거를 삼각비의 비율로 생각을 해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일단 그냥 써요. 이렇게 사인 세타, 네, 그거는 여기서 보니까 빗변분의 높이니까 2분의 1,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빗변분의 밑변이니까 2분의 루트 3, 탄젠트 세타는 루트 3분의 1. 네, 요렇게 표시할 수 있는데 여기는 올, 사, 안, 코에서 코사인만 플러스로 남기 때문에 나머지 사인과 마이너스에다가, 아니, 탄젠트에다가 마이너스 부호를 붙여주기만 하셔도 됩니다. 네, 그럼 이런 식으로 한번 밑에 거는 해볼게요. 요게 2사분면의 각이고 사인 세타가 5분의 3일 때, 그럼 사실 삼각형을 그릴 때 5분의 3에서 5분의 3 하면은 밑변 길이는 비율로 따지게 되는 거니까 5의 제곱 마이너스 3의 제곱이 돼서 4. 네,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요만큼의 각도를 세타라고 놓으면 삼각형을 그릴 때 5대 4대 3, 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죠. 그러면 사인 세타는 5분의 3, 코사인 세타는 얼마야? 5분의 4, 탄젠트 세타는 4분의 3. 네, 이와 같은 식으로 표시를 해준 다음에 올, 사, 안, 코에서 사인이니까 2사분면의 각은 사인만 플러스로 나머지 코사인과 탄젠트에 마이너스를 붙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좀 익숙해지면 여기 있는 걸 따로 그림을 그리지 않아도 여기 있는 요 그림을 직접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해서 바로 삼각함수의 답을 낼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1회차로 이렇게 이 수학원을 나가게 될 때는 여기 있는 거를 항상 이렇게 그려놓고 요 다음에 옆에 있는 그래프를 보면서 하나하나씩 쓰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럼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렇게 쭉 해볼게요. 여기 사인과 코사인이 부호는 플러스 플러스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게 곱해서 양수가 된다는 거는 부호가 같다 라는 표시죠. 그 다음에 코사인과 탄젠트가 부호가 마이너스랑 플러스, 플러스랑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부호가 다르다 라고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으면 이제 세타가 몇 사분면의 각인지를 구하면 되는데, 만약에 얼싸안코에서 여기는 다 플러스인데 다 플러스인 거는 일단 없네요. 경우의 수를 조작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어떤 하나만 마이너스인 거는 여기 아래쪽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조합을 하게 되면 하나만 플러스고요. 요렇게 요렇게 조합을 하게 되면 하나만 마이너스가 됩니다. 요렇게 요렇게도 마찬가지로 하나만 마이너스가 되고요. 근데 하나만 마이너스가 된다는 얘기는 지금 여기서는 얘는 하나만 플러스고 나머지는 마이너스. 마찬가지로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어떤 하나만 플러스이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할 수 있는 가능한 경우의 수는 마이너스가 두 개, 그 다음에 마이너스 플러스랑 이렇게 번갈아서 있는, 네, 이런 경우밖에 없습니다. 네, 그러면 코사인이 마이너스니까 요 위에 있는 경우는 지워주고 요렇게 남는 거는 싸그리 마이너스고 탄젠트만 플러스인, 네, 이런 경우가 남게 됩니다. 그래서 세타는 제 3, 4분면 위 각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할 거는 이제 삼각함수 사이의 관계입니다. 앞에서 탄젠트 세타라고 하는 거는 x분의 y로 정의를 했는데 x는 반지름분의 x, 반지름분의 r, 반지름분의 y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탄젠트 세타는 정리하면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라고 이렇게 쓸 수 있다 였습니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어떤 거를 해보냐면 사인 세타 제곱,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의 제곱, 네, 요거를 표시를 한번 해볼게요. 근데 삼각함수 같은 경우는 여기 코사인 세타의 제곱을 표현을 한다 라고 하면 괄호를 쳐서 이와 같이 표시를 하든가 아니면 이렇게 코사인 뒤에 제곱을 붙여서 표시를 합니다. 여러분들이 혹시 이렇게 표시를 한다면 얘는 코사인이라는 함수에 세타 제곱이라는 각을 집어넣은 함수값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있는 값과 밑에 있는 값은 서로 다른 값이 돼요. 요거는 유의를 해주시고요. 그래서 요거를 표현을 해보면 얘는 이제 사인 세타는 r분의 y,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는 r분의 x, 네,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인 세타와 코사인 세타를 정의하게 된 이 원에서 만약에 세타가 이만큼이라고 얘기를 했을 때 x는 가로 길이, y는 세로 길이, r은 빗변의 길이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r제곱, 네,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위에 있는 식을 정리를 해주면 이렇게 아래에 있는 요 식에 의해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 1로 고정이 됩니다. 그래서 사인 세타 제곱, 아니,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항상 1로 고정이 되게 됩니다. 네, 요거는 삼각함수의 정의에 의해서 이렇게 나오게 돼요. 그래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고요. 그래서 이걸 이용을 해서 여러 가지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는 거는 요거는 양변을 통분, 그 두 항을 통분을 하면 통분하는 과정까지 다 쓸게요. 1 플러스 코사인 세타 이렇게 분모 두 개를 곱해주고 사인 세타 1 더하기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더하기 사인 세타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네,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됩니다. 여기 있는 항하고 사인 코사인 같이 있는 거, 얘는 사인 코사인 같이 있는 거랑 플러스 마이너스 부호로 서로 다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서로 소거가 되고요. 분모에 해당하는 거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이렇게 됩니다. 그럼 남은 거를 정리를 해주면 2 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으므로 요거는 밑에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는 1이니까 사인 제곱 세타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세타, 네, 이렇게 쓸 수가 있네요. 그럼 주어져 있는 식에서 분모는 사인 제곱 세타로 바꿀 수가 있고 결과적으로 답은 사인 세타 분의 2라고 이렇게 결정을 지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식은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아니, 사인 제곱 세타 플러스 코사인 제곱 세타를 1로 바꾸면 네, 이렇게 되는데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의 삼각함수의 덧셈 정리라든가 아니면 코탄젠트, 뭐 혹은 그 시컨트 이런 거를 알게 되면은 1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라는 거는 시컨트 제곱 세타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는데 여기는 시컨트라든가 코시컨트 이런 거는 뭐 코탄젠트 이런 거는 여러분들 교육과정에서 이제 쓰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기 때문에 만약에 선생님들이 이렇게 예전 교육과정 하신 선생님들이 이렇게 가르쳐 주신다면 이거를 살짝 이렇게 지워놓고 여러분들은 지금 하시는 방법대로 풀기만 하시면 됩니다. 삼각함수는 사실 진짜 외워야 될 공식이 많아요. 근데 이게 학습 경감, 부담 경감을 위해서 이거를 지워놨는데 이거를 굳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하나씩 찾아다니면서 다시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이거를 이용을 해야만 푸는 문제를 만약에 이용을 해서 훨씬 쉬워지는 문제를 그 내신에서 냈다면 그건 좀 부조리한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탄젠트는 코사인 분의 사인이라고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으니까 싸그리 다 바꿔서 표현을 합니다. 그러면 제곱 제곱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요. 다시 여기서 분모를 통분을 하면 이와 같이 표현이 되고요. 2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요만큼은 1로 고정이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분모에 해당하는 거를 분자로 올라오게 되면서 역수로 이렇게 바꿔서 계산을 해주게 되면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세타 곱하기 코사인 제곱 세타, 네, 이런 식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약분 약분 이렇게 지워져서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네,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사실 이것도 그 삼각함수의 그 여러 가지 정리 막 그거를 하면 뭔가 이렇게 줄이고 싶은 그런 충동이 드는데, 네, 그런 거 하지 마세요. 네, 교육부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삼각함수를 포함한 식의 값 구하기. 네, 그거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세타가 2사분면의 각이고, 네, 이와 같은 형식의 식이 성립을 할 때 그 밑에 있는 값을 구하시오입니다. 아, 뭐 이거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되게 어렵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풀어서 하나하나씩 해보면 별거 아닙니다. 2 그래서 이렇게 여기 네모에 해당하는 거를 갖다가 이렇게 옮겨서 정리한 거예요. 그러면 사인 세타로 묶게 되면 3 사인 세타는 1로 고정이 되니까 사인 세타의 값은 3분의 1로 고정이 됩니다. 그러면 2사분면의 각이라고 했으니까 3분의 1, 2사분면의 각이고 3분의 1은 사인 세타의 기준에서 빗변분의 높이가 1이 된다. 이런 얘기이기 때문에 요 밑변에 해당하는 길이를 갖다가 생각을 해주면 이거는 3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을 루트하면 되니까 2 루트 2라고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럼 됐네. 사인 세타의 값을 알았으니까 코사인 세타의 값은 요 주어져 있는 삼각형에서 빗변분의 높이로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요게 2사분면의 각이니까 올, 사, 안, 코. 그래서 사인 세타는 플러스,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 라고 이렇게 결정 지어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두 번째, 나머지 식을 몽땅 다 쓰면 이렇게 마이너스 3, 2 루트 2, 3분의 2 루트 2 분의 2 루트 2분의 3 이렇게 되는데 이거를 정리해서 답을 쓰시게 되면 12분의 루트 2로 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아, 뭐 개쉽다. 진짜 뭐 진짜 별거 아닌 것들입니다. 이거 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있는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를 더한 값을 이렇게 알려줬는데 이거를 이용을 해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두 개의 합을 아는데 곱을 구하시오 라고 하면 이게 왠지 제곱하고 싶어지는 느낌이 드는 거는 여러분들이 잘 배우셨다 라는 이런 결론입니다. 그래서 너 어디 가니? 이렇게 사인 세타 플러스 코사인 세타 첫 번째 식은 뭐 루트 5분의 1이죠. 네, 이거를 양변을 제곱을 하게 되면 사인 제곱 세타 더하기 2 사인 제곱 세타 아니, 왜 제곱이 여기 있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더하기 그 다음에 코사인 제곱 세타는 5분의 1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고요. 여기 있는 사인과 코사인 제곱은 더해주면 1이니까 이거를 더해서 우변으로 넘기게 되면은 마이너스 5분의 4, 네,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의 값은 여기 있는 것처럼 마이너스 5분의 2, 네, 이렇게 답을 낼 수 있습니다. 아, 뭐 간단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하나 더 해주면 여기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의 차를 구하시오 이니까 요거는 합이 주어졌을 때 차를 구하시오 그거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곱셈 공식의 변형식을 쓰시면 됩니다. a 플러스 b의 제곱은 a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4ab 이렇게 표시할 수 있죠. 그러면 사인과 코사인을 이 각각의 자리에다 집어넣어서 표현을 해주면 여기서는 조금 귀찮으니까 사인을 s, 코사인을 c라고 표시를 할게요. 그러면 s제곱 더하기 c제곱은 1 이렇게 되겠죠. s-c의 제곱 플러스 4sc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s-c의 제곱만 남겨놓고 나머지를 정리를 해주면 s 더하기 c 이거는 문제에서 주어진 게 루트 5분의 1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 마이너스 4sc, sc는 바로 위에 문제에 있는 마이너스 5분의 2 라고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전체를 정리해주면 5분의 1 더하기 5분의 8이니까 5분의 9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양변을 루트를 없애주게 되면 s-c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분의 3. 네, 이와 같은 형식으로 쓸 수 있는데 지금 여기서 생각해 보시면 문제에서 단으로 주어졌던 게 여기 3, 4분면의 경계부터 이제 그 1, 4분면의 경계 요 사이에 있기 때문에 4, 4분면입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여러분들이 호도법을 자유롭게 사용을 하시면 이만큼이 파이니까 여기는 90도는 2분의 파이, 그 다음에 270도는 2분의 3파이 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2분의 3파이부터 2파이 사이니까 여기 있는 게 4, 4분면으로 정리가 됩니다. 이게 많이 하시다 보면은 분수 표시로 쓰는 게 훨씬 쉬워요. 이거를 각도로 쓰려면 270도, 그 다음에 360도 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왠지 좀 익숙해 보이지만 훨씬 많은 걸 써야 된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는 이제 4사분면이니까 사인, 코사인, 탄젠트의 부호는 올, 사, 안, 코 에서 코사인만 플러스이고 사인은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러면 사인은 마이너스, 코사인만 플러스니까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를 빼주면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로 결정을 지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루트 5분의 3에 마이너스를 붙인 거를 쓰시고 여기다가 왜냐하면 사인 뭐 s라고 썼으니까 s로 가자. S는 0보다 작고 c는 0보다 크니까 라고 이렇게 사족을 달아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그럼 답은 요 놈이 되네요. 고등학교 과정이니까 얘를 유리화를 해서 깔끔하게 쓰면 3, 5분의 마이너스 5분의 3 루트 5 라고 답을 낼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삼각함수에 대한 정의에 대해서 이렇게 다시 앞으로 돌아와서 요 설명을 했는데, 이제 사인이랑 코사인의 그래프를 그리는 거를 만약에 이거를 보시고 다시 한번 보신다면은 굉장히 쉽게 이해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니면은 여러분들의 바쁜 시간을 이렇게 좀 줄여드리기 위해서 탄젠트를 할 때 탄젠트 한 번 정도만 이렇게 다시 보시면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게 나머지 부분을 넘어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